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렉서스 ES300 이제 H 하이브리드 모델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바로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면 흰색 펄 색상이 들어간 차량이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 측면 자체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일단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양쪽 헤드라이트 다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HID 전구, 데이라이트, 상향등, 그 다음에 방향 지시등, 그리고 안개등까지 문제없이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본네트랑 전면 유리 쪽에도 돌튀김이나 이제 뭐 파손된 흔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타이어하고 휠 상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타이어 트레이드나 20-30% 정도 남아있어서 좀 주행하시다 점검 받아보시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휠 상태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쪽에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웬만해서는 이제 휀다에 하이브리드 이니셜이 웬만해서 휀다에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뒷도어 쪽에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앞 타이어보다 훨씬 많이 남아 있어서 문제없이 이제 주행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도록 할 텐데, 후면부도 이제 거의 이게 연식이 어느 정도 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그 다음에 브레이크 점등, 후진등, 방향 지시등, 그 다음 후방 카메라까지 문제없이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순정 렉서스 이제 그 매트가 이렇게 트렁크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삼각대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자킷하고 비상 공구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스페어 타이어 구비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 후면부하고 그 다음에 뒤쪽 측면 자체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앞도어, 뒷도어 자체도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S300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엔진 자체는 휘발유하고 하이브리드 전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왼쪽부터 안내드리면 이제 부동액통이 두 개가 들어가요. 두 개는 이제 하나는 엔진 냉각수, 그리고 하나는 배터리 냉각수, 이렇게 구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퓨즈박스, 그 다음에 이쪽에 배터리, 그 다음에 뒤쪽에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스티어링 오일, 그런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엔진 오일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엔진 오일 자체도 네, 살짝 갈색빛 띄고 있죠. 좀 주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 구매 만약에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바로 교체를 해주고 주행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엔진 심한 떨림, 부조현상 전혀 없는 차량이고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아주 양호한 상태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엔진룸 이렇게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렉서스 ES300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실내 옵션하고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실내는 베이지 색상으로 도어하고 대시보드, 그 다음에 시트 자체 센터 fascia까지 이렇게 베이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일단 생활 흔적은 어느 정도 있는데 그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이고, 옵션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어, 운전석 도어 쪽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과 윈도우 조작 기능, 그리고 도어 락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안쪽으로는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 본네트 여는 버튼과 그리고 트렁크 주유구 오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하고 핸들 리모컨, 그 다음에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에 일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보시면 아틀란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제가 아니고 순정으로 들어가는 내비게이션이네요. 이 ES300 차량은 순정으로 아틀란 내비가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진기어를 놓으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와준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 송풍구 사이로 렉서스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 공조기 상태, 지금 에어컨하고 히터 문제없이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 이제 오디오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어 그 커튼 on off 이제 열고 닫는 기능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코 모드, 전기 모드죠 이거는. 그리고 차량 제어 센서 기능과 그 다음에 DIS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따로 뭐 설명드릴 건 없고, 컵홀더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제 AUX하고 USB, 시거잭 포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데 문제없이 작동 잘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량 내부 마무리 해보고 마무리 영상으로 차량 자세한 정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이제 ES300 차량 외관 상태부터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렉서스 뉴 ES300H 슈프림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3년식 2013년 6월 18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성능 기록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이제 단순 사고 몇 군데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하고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이니까 이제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금액대는 이제 1,490만원이라는 이제 렉서스 이 동급 모델 중에서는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연비면에서도 좋고 이제 차량 성능 면에서도 아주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아주 큰 장점들이 많은 차량이고, 일단 이렇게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